영계 메시지 이상헌 선생. 천주통일해방식과 영계. 아름답고 찬란한 다이아몬드 보석의 광채에 비교 안 돼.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천상과 지상의 통일을 원하셨던 하나님의 뜻에 따라 지상에서 참부모님의 천주통일해방식이 거행되었지만 그 광경은 지상인의 육안으로는 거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그 감격과 황홀함을 전혀 느끼지 못하였을 것이다. 그래서 오늘 아버님께서 또 하나의 행사를 하셨구나 라고 말하는 것이 지상인들의 현재의 솔직한 심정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영계에서 본 천주통일해방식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아름답고 찬란한 다이아몬드 보석의 광채에 비교할 바가 전혀 아니다. 특수 영계권에서 항상 황홀한 빛 속에 살고 있는 VIP 식구들도 이 빛 속에서는 전신이 녹아내리는 듯한 황홀한 분위기를 느끼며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다. 휘황찬란한 용광로 속에서 품어내는 이 광채는 온 천지를 뒤덮으면서 끊임없이 솟아나고 있었다. 이곳의 휘황찬란한 빛과 그 아름다움은 무지개의 여운처럼 퍼지고 퍼져서 암흑세계의 지옥 행렬에까지 넘쳐갔던 것이다. 만물도 이 빛에 화답하여 함께 한들한들거리며 모든 나무와 꽃잎들도 함께 춤을 추고 있었다. 하나님께서도 무한히 감격하면서 사랑의 따스한 빛으로 우리들을 더욱 더 포근하게 품어주셨다. 그 품속에 쌓인 우리들은 천주만상에 널려진 모든 죄악 세계가 이 빛 속에 다 녹아내릴 것 같은 평온하고 포근한 감동을 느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들은 서로 마주보며 마음대로 평화의 노래를 부르면서 감사의 표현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도취되고 말았다. 이러한 분위기는 이루 다 말로 표현할 길이 없다. 각 영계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사랑의 향기가 흠뻑 스며들고 있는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아름다운 사랑의 향기가 영계인뿐만 아니라 모든 지상인들에게도 한결같이 스며들길 기대한다. 그리하여 모든 지상인들이 하루속히 하늘나라 건설의 동역자가 되길 바란다. 우리들은 지금까지 원리 강의를 하고 전도를 하여 모든 사람들을 식구로 만들 때 비로소 천국이 건설될 것이라고 생각했었다. 그러나 사랑의 향기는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확산됨을 깨닫게 되었다. 마치 봄이 오면 온 동산의 수많은 꽃들이 일시에 피어나듯이 사랑의 향기는 그렇게 퍼지는 것임을 느꼈다.
지상에서의 참부모님의 수고가 천상에서는 축복의 열매로 결실되고 있는데 지상인들은 이러한 사랑의 향기가 언제 올까 하고 낙심하고 있는 것 같다. 이제 여러분들은 조금도 낙심하지 말고 그 향기를 함께 느끼도록 노력하기를 바란다. 여러분은 참부모님의 서광의 광채 속에 그대로 살아감을 항상 감사하고 하나님과 참부모님을 시봉하는 일이 잠시도 게을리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란다. 1999년 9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